안녕하십니까. 저는 언맨드 솔루션에서 씨티오를 맡고 있는 문희창이라고 합니다. 저희 언맨드 솔루션은 이천팔 년에 창업했다. 저희 언맨드 솔루션은 이천팔 년 창업한 이래로 현재까지 약 백삼십여 대의 자율주행 차량을 제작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은 독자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완전 자율주행 셔틀인 위더스를 현재 개발, 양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언맨드 솔루션은 완전 자율 셔틀을 개발하고 있다. 저희 언맨드 솔루션은 이제 이천팔 년 창업한 이래로 현재까지 자율주행 차량을 약 백삼십여 대를 개발한 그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현재는 독자적인 전기 기반 modular 샤시를 개발을 했습니다. 이 개발한 modular 샤시를 기반으로 해서 현재는 완전 자율주행 셔틀인 위더스라고 하는 육 인승 완전 자율 셔틀을 저희가 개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독자 개발한 A형 샤시를 기반으로 해서 배달 로봇 로지하고 경비 로봇 패트롤도 개발해서 현재는 다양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다양한 기업들과 같이 피오씨 프로젝트를 진행함으로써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생산 판매에 돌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언맨드 솔루션의 강점은 사람과의 소통이 가능한 회사이다. 저희 언맨드 솔루션의 모든 제품은 개발할 때부터 다양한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자율주행 모빌리티는 그 다품종 소량 생산 적합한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다양한 소비자의 니즈를 반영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개발을 해야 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고객과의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고객과의 소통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 임직원들 안에서도 이 다양한 소통을 통해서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서로 공유를 하고 이런 공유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해서 고객이 만족할 만한 다양한 자율주행 모빌리티 플랫폼을 설계부터 제작까지 전부 다 할 수 있는 회사가 저희 회사이고 이것이 저희 회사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언맨드 솔루션을 꿈꾸는 미래는 자율주행 도시입니다. 저희 언맨드 솔루션에서 개발한 다양한 플랫폼들은 smart city, smart farm, smart factory에서 운영 가능한 플랫폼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에서는 저희가 개발한 자율주행 셔틀을 이용한 대중교통 서비스를, 스마트 팩토리에서는 저희가 개발한 배송 로봇을 통한 물류 이송을, 스마트 팜에서는 저희가 개발한 자율주행 트랙터를 이용해서 사람 없는 농작업들을 수행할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목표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개발한 다양한 자율주행 모빌리티 플랫폼들이 이런 환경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인간을 도와주는 형태로 사용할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하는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자율주행 모빌리티 테스트 환경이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갖춰진 도시는 대한민국 세종이다.